알뜰배달 이거 진짜 문제 많네요. 뭐 이딴 걸 만들었는지 배민 개노이에요. 알뜰배달 수수료 많이 떼간다 해서 주문 들어오는 거 다 취소하다가 객단가 높은 게 들어와서 한번 받아봤는데 여섯 시 삼십 분 주문 들어오고 알아서 배차되더라고요. 일곱 시 십팔 분 픽업해 가셨고 일곱 시 이십삼 분 고객이 음식 안 온다고 취소해달라고 전화오고, 이게 보니까 저희는 기사님 연락처도 알 수 없고 고객 주소 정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배민 거쳐서만 해결할 수 있고 정말 답답하고 짜증나네요. 고객도 개진상이긴 한데 이딴 걸 만든 배민도 계열받아요. 뭐 이런 걸 만들었지. 안 그래도 바쁜데 이거 한번 잘못 걸리면 일 처리하는 거 개답답하겠어요. 절대 안 받아야지 이제.
배민 알뜰배달 괜찮은가요? 전에 카페 글 읽다가 그닥 당기지 않아서 안 했는데 지난달에 매니저 또 전화 왔길래 안 한다고 분명히 얘기했었는데 전자계약서 사인하라는 메일 계속 보내네요. 하루도 빠짐없이 와요.
사장님들은 배민 알뜰배달 어떤 거 같으세요? 저번 달 말부터 알뜰배달을 시작했는데 확실히 건수가 증가하긴 했는데 문제는 고객분들이 제 시간에 안 온다고 취소하는 사례가 자주 발생하더라고요. 사장님들은 알뜰배달 어떤 거 같으세요?
알뜰 배달 취소? 배민 얘네들은 가만 보면 멍청한 것 같아요. 알뜰 배달은 좀 늦게 받는 거 감안하고 배달비 좀 저렴하게 이용하는 건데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주문하는 고객이 많지만서도 저녁 피크 시간에 주문해서 기사님 배차가 좀 지연돼서 늦게 가긴 했지만 엄청 늦은 편은 아니었어요. 그리고 가까운 동네 주문이라 픽업 후 거의 바로 배달 완료. 조금 있다 주문 취소가 된 게 알람이 울리더라고요. 여태 주문 취소 전에 고센에서 먼저 연락 오고 저희에게 양해 부탁 구하고 그 후에 취소를 진행했었는데 다짜고짜 취소가 와서 뭐지? 싶었는데 고센에서 연락 오더군요. 배달 지연으로 음식 품질 저하로 환불 처리되었고 업주님께서는 돈 주겠다, 저야 뭐 손해볼 건 없으니 알겠다 하고 끊기는 했는데 생각해보니 리뷰 이벤트 품목도 나가는데 리뷰도 안 달릴 테고 음식 품질도 저희는 배차 지연 대비해서 따뜻하게 보관하는 거 엄청 신경 쓰고 있고 픽업 후 여기저기 들렸다 간 것도 아니라 바로 간 거라서 취소할 만한 상태가 아닐 텐데 하는 생각과 알뜰이면 이 정도 지연은 감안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더군요. 후자는 고객 입장에서 몰랐을 수 있는 시스템이니까 배민에서 지연은 있을 수 있다고 하면 될 텐데 이렇게 생돈 날려가며 운영하니 기사님들에게 좀 더 챙겨줄 수 있는 배달 수수료가 줄줄 새고 이런 건 땜빵하느라 알뜰 같은 이상한 시스템이나 자꾸 생기고 이래저래 해서 수수료 올리거나 배달기사님 배달 수수료를 후려쳐서 배정하고 기사님은 콜 안 잡아서 또 지연되고 환불 이런 악순환으로 이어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이렇게 가게 교차 검증이나 허락 안 구하고 막 취소하면 악용하는 사례 엄청 늘어날 것 같네요. 주문 후 조리 시간 십오 분 걸리고 주문하신 지 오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.